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안녕마이카 김정산입니다. 화이트데이 맞은 세 번째 화이트차 바로 파사트 차량입니다. 아, 폭스바겐 파사트. 어, 진짜 어, 우리나라에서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판매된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. 이 차량 십오 년식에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. 사고 무사고입니다. 단순 교환 있고요. 예, 지금 이 차 지금부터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외관 한 번만 보여드리죠. 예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헤드라이트, 아, 좀 아쉽게도 에이치아이디는 아니고 할로겐이 되어 있는데요. 어, 일단 디자인은 되게 이쁩니다. 폭스바겐 이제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제 바뀌었죠. 어, 로고는 바뀌었습니다. 엠블럼이. 그리고 쭉 보시면은 화이트 컬러라 굉장히 깨끗하게 광택하고 끝내져 있는데요. 이 차량은 이 점 영 티디아이, 티디아이에 디에스지 듀얼 클러치가 들어간 차량인데, 어, 파사트나 폭스바겐 골프, 그리고 뭐 시로코라던가 티구안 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이 차가 얼마만큼 재밌는지. 안 타보신 분들은 사실은 제가 막 말씀드려도 이거는 이해하기 힘듭니다. <laughs> 정말 재밌는 차량입니다. 자, 그 차 타이어가 좀 아쉽네요. 타이어가 좀, 좀 닳았어요. 한 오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아서 일단 기본 휠에 아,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. 자, 뒷타이어 좀 마저 볼게요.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휠 스크래치는 없는데, 어, 앞 타이어보다는 좀 많이 남아있네요. 요거는 컨티넨탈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. 네, 지금 타이어 마모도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파사트고요. 네, 티디아이입니다. 어, 폭스바겐은, 어, 차량 명을 적을 때 보통은 바람, 태풍 이런 이름을 써서 짓는다고 해요. 그래서 파사트는 아마 그거 유래해서 지어진 이름입니다. 자, 보시고 뒤에 트렁크 공간. 트렁크 공간은 어, 이 정도면은 적재함이 막 엄청 넓은 건 아닌데 그래도 웬만큼, 예, 요거 간지나는 거죠. 축구할 때 입는 거. 대박에 이거 딱 하고 굉장히 그 레어 아이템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딱 검도할 때 쓰면 되죠. 이렇게. <laughs> 어, 기본적으로 공보 장비는 다 들어가 있네요. 안쪽에 한번 실내를 한번 볼까요? 이제 트렁크 공간, 아, 예, 스페어 타이어하고 자키 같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.
자, 뒤에 그 디자인에서 보면은 굉장히 그냥 음, 무난해요. 우리나라 그냥 소나타 느낌 비슷한데 그래도 소나타보다는 고급진 느낌을 좀 받고 있어요. 자, 뒤에 측면 쪽에 쭉 맞아 보면 뭐 미세하게 이런데 스크래치 하나, 두 개, 동, 네, 뭐 요 정도 외에는 어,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. 자, 뒤에 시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뒤 시트 차주분이 얼마나 깨끗하게 타셨는지, 야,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 누빔처럼 해 놓으셨어요. 여기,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다 고정해서 해 놓으셨는데, 어. 이거 아마 벗겨 놓으면 진짜 깨끗, 잠깐 보여드릴까요? 어, 진짜 이거 보시면 깨끗하죠? 네, 차 깨끗하고, 이거 일부러 아마 이제 좀 뭐 묻을까봐 이렇게 해놓은, 이거는 벗기고 싶으신 분들 벗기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바닥엔 호일 매트가 깔려져 있고요. 자, 이제 실내를 들어가 보세요. 사실 뒷좌석은 별로 설명드릴 게 없고요. 이 차는, 이 차는 타보시면 어, 뭐 옵션도 단출합니다. 예, 뭐 소나타가 뭐 화려하진 않잖아요. 그랜저나 에쿠스 이런 게 화려하지. 보면은 뭐, 뭐 열선에 뭐, 내, 뭐 멀티미디어, 뭐 에스디 카드, 라, 라디오, 뭐 미디어, 뭐 할 수 있는 거 디엠비, 내비, 버튼 시동 뭐 이런 것만 있고, 여기 보면은 디에스지, 돌체 앤 가바나. 예, 예, 죄송합니다. 네, 보시면 십삼만 구천, 약 대략 십사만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. 핸들도 굉장히 깨끗하고, 뭐 크루즈 컨트롤이라던가 핸들 리모컨, 그리고 접이식 미러, 뭐 auto, auto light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뭐 기본적인 건 다 들어가 있어요. 뭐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. 선루프. 어, 참고로 씨씨 같은 경우에는 전에 옛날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씨씨는 예, 슬라이딩이 안 되고 tilting만 됩니다. 요거는 슬라이딩, tilting 두 개 다 돼요. tilting이 뭐냐면 뒤에 것만 올라가는 걸 tilting이라고 해요. 이건 얘는 밀리는 거 슬라이딩. 이렇게 주행을 해보겠습니다. 폭스바겐을 입문용으로 굉장히 많이 타죠. 보통 분들이 입문용으로 폭스바겐을 굉장히 많이 탑니다. 아, 그만큼 신뢰가 많이 가고, 예, 전 국민적인 차가 폭스바겐인데요. 폭스바겐 역사는 뭐 아시겠지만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굉장히 많은, 예, 자동차에 대한 역사가 있죠. 히틀러가 그러죠. 이제 국민적인 브랜드 차를 만들어라. 국민을 위한, 국민에 의한 차를 만들어라. 그게 이제 이 폭스바겐의 어떤 철학과 이념이 됐습니다. 그래서 뭐든지 국민을 위한 차. 왜 우리나라 저는 그래도 현대차를 사랑하고 <laughs> 잘 타고 있습니다. 음. 자, 그리고 이제 안에 옵션에서는 좀 약간 좀 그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좀 나이 들어 보인다, 이런 표현은 받을 수는 있어요. 왜냐하면 실내 마감재나 내장 구정재가 약간 이제 어떤 뭐 우드 소재들이 좀 많이 들어가고, 이렇게 뭐 센터 fascia나 이런 데도 뭐 현란한 어떤 뭔가의 이런 막 눈에 띄고 뭐 벤츠나 이런 것처럼 뭐 ambient가 막 들어간다던가 이러면 그럴 수 있는데 굉장히 단출합니다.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은 어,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고장도 잘 안 나고 또 보기에 모던하고 심플하니까 사실 질리지가 않아요. 그냥 보면 이렇게 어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하면 되니까.
그리고 이게 이 점 영 티디아이, 이제 뭐 아우디나 폭스바겐 그리고 기타, 어, 정말 많이 들어가는 엔진인데요. 디젤 엔진의 체인 벨트 방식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항상 전번에 어떤 분이 그 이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 엔진 사고 싶어요 하지 말라고 했어요. <laughs> 절대 사지 마시고, 예, 아우디든 뭐든 이 삼 점 영이든 예, 무조건 디젤을 타십시오. 예, 왜 그러냐면 타보시는 분들은 알아요. 아, 이 차가, 그러니까 이 회사가 잘 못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휘발유 티에프에스아이 엔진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을 잘 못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제 느낌이고요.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. 제가 뭐 기술자는 아니니까. 엔진 소음도 항상 디젤에서는 이걸 빼놓을 수가 없는데 엔진 소음도 이 정도면 네, 들어줄만 합니다. 저희가 지금 얘기하고 대화하는 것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. 또 지금 진동 이런 부분도 엔진 마운트도 양호한 것 같아요. 엔진 마운트가 좀 안 좋으면은 진동이 굉장히 심하거든요. 근데 좀 안타까운 게 지금 제 정면 쪽에 유리콕이 하나가 보여요. 눈 쪽에 제가 항상 쪽에 지금 보이고 있는데, 어, 저 부분은 저희가 복원하는 업체에 불러가지고 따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차는 아니고요. <laughs> 박 팀장님 잘 보고 계실라나 모르겠네. 저희는 약속대로 잘 찍어드리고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박 팀장님 화이팅! 자, 내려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오 년에 등록 십삼만 구천, 약 십사만 주행한 폭스바겐 파사트 모델이었고요. 이 점 영 티디아이 디젤 엔진 차량입니다. 가격은 저희 구백십만 원에 나와 있고요. 보다 자세한 문의는 대표 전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